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이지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조냉동기계 전 자격증 대비 키워드 특강 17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17탄에는요, 바로 일량과 동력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량, 동력 정말 시험 문제에서 많이 언급되고 나왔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아주 기초적인 일량에 대한 개념, 그리고 단위, 자, 동력에 대한 개념, 그리고 단위, 요렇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특히나 동력에 있어서는 단위가 와트뿐만이 아니라 뭐 horsepower라든지 PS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나오는데요. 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일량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일량 옆에 W라고 적혀져 있죠. 자, 이것은 바로 기호가 되겠습니다. 자, 일량을 나타내는 기호 work에서 따왔습니다. 자, 그러면 work에서 이 W를 따와서 기호라고 했고요. 이것은 단위가 아닙니다. 자, 일량을 이렇게 W라는 요 한 글자의 요 한 스펠링 하나로 나타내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일량은 무엇이야? 라고 했을 때 그 내용을 보기 전에 여러분 요 그림 한 번만 봐주세요. 자, 이 그림은요. 맞아요. 플랭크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팔꿈치랑 발끝으로 버텨내는 운동인데요. 움직이지 않죠? 자, 그럼 여기서 퀴즈입니다. 자, 이 플랭크라고 하는 이 운동은요, 정말 정말 힘들어요. 저는 1분도 버티기 쉽지 않은데요. 자, 이 운동은 일을 한 것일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일량이 0이 되겠습니다. 물리학적으로 일을 하지 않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움직인 거리가 없기 때문이죠. 그 정의, 일량에 대한 정의를 보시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물체에 힘을 가했을 때 그 힘과 힘이 가해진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 이것을 곱한 양을 바로 일량이라고 하는데, 자, 그런데 이 움직인 거리가 0이다 라고 하면 당연히 일을 하지 않았다, 일량은 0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기호 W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것은 일량이 되겠고, 일량은 힘 곱하기 거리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힘과 거리를 또 기호로 나타내자면 힘은 force에서 따와서요, 요 F라고 나타낼 것이고, 거리는 space에서 따와서 요 S라고 나타낼 것입니다. 자, 그러면 F 곱하기 S. 자, 이때 F에 대한 단위, 힘에 대한 단위는 뉴턴. 자, 그리고 이 거리에 대한 단위는 메타, 다 SI 단위로서 이렇게 표기를 한 것이죠. 자, 그러면 뉴턴 메타가 되는 것이고요. 이 뉴턴 메타를 앞으로 줄이라고 부를 겁니다. 이때 줄도 대문자 J로 쓸 거예요. 자, 그러면 뉴턴 메타가 줄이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서 이것은 누구에 대한 단위? 일량에 대한 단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넘어가서 이제 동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동력은요, P라는 요 기호를 잘 사용을 하는데요. P는 파워에서 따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력, 파워, P라고 하는 것을 일률이라고도 나타내는데요. 일의 효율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일의 효율이 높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단위 시간당 한 일의 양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똑같은 시간이 있었어도 똑같은 한 시간이라도 어떤 사람은 이만큼 일했고 어떤 사람은 조금밖에 일을 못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일을 많이 한 사람, 이게 바로 일률이 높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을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력은 무엇이다? 일률은 무엇이다? 그렇죠. 단위 시간당 행한 일의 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뭐 당이라고 하게 되면 요 앞에 있는 것이 기준, 분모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시간당 한 일의 양, 바로 분자가 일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력 P는 시간분의 일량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앞서 일량은 무엇이다? 힘 곱하기 거리였습니다. 그래서 F 곱하기 S로 나타낸 것이고, 자, 시간은 time, T가 되겠죠. 그럼 이것을 다 단위로 표현을 해보자면, 자, 분자의 F, 뉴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S는 기호죠. 그렇습니다. 바로 거리를 뜻했어요. 메타가 되겠습니다. 뉴턴 메타. 아, 이거 나누기 시간 T. 자, 이것을 sec로 표현을 하자면, 자, 요것을 조금 더 간추려 보도록 할게요. 뉴턴 메타가 바로 줄이었습니다. 아, 줄을 초, sec로 나눈 것이 되겠네요. 줄 per sec. 이것을 바로 와트라고 부를 겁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대문자 W를 제가 썼는데요. 자, 이것은 무엇이라고요? 단위입니다. 단위. 아, 동력에 대한 단위, 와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력에 대한 단위, 와트, 바로 줄 per sec다라고 했는데요. 자, 여기서 동력에 대한 단위 와트뿐만이 아니라 horsepower 혹은 PS와 같은 마력 단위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같이 더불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 horsepower, PS라고 하는 거 보이시죠? 자, HP, 바로 영국 마력이 되겠습니다. 마력이라고 하는 것은 말의 힘이 되는 것인데요. 말의 힘으로 요 동력을 표현하겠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PS는요. 자, 이것은요, 국제 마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 마력이라는 단위 어디서 보셨을까요? 네, 자동차의 출력과 관련해서 이 마력으로 표기하는 일이 많은데요. 그러니까 자동차 카탈로그나 이런 것을 보시면 마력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때는요, 보통 이 PS로 많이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마력이라고 쓰여져 있어도 보통은 이 PS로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서 이 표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아야 될 것이 이 표기와 환산이 되겠습니다. 자, HP, horsepower는요, 영국 마력이다라고 했죠. 자, 이것은 킬로와트로 나타냈을 때 얼마가 되는지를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PS. 자, 이것은 우리가 국제마력이다 라고 했는데요. 미터법에 따른 국제마력이 되겠습니다. 이것은요, 1PS가 도대체 몇 킬로와트 있는지를 암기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빨간 글씨로 표현되어져 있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고 꼭 암기를 해야 되는 값이에요. 자, 다시 한번 1horsepower는 0.746kW라고 하는 것이고 1PS는 0.735kW가 되겠습니다. 물론 똑 떨어지는 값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값을 암기해야 단위 변환, 만약 킬로와트로 계산을 했더라도 문제에서 묻는 것이 horsepower로 물을 수도 있고 PS로 물을 수도 있잖아요. 그에 따른 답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두 가지를 암기하고 계셔야 되겠고, 자, 그러면 암기법을 제가 가지고 왔겠죠. 자, 조금 유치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 이 암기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1horsepower라고 했을 때 HP라고 하는 것이 프린터기 연상이 되시죠? 이 HP 프린터기. 자, 그럼 이 HP 프린터기 보통은 사무실에 있습니다. 사무실에 출근을 해요. 출근을 해서 어디에? 사무실에. 그래서 육포를 먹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 유치하시죠? 유치해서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0.746kW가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1HP는 0.746kW. 자, 내려와서 PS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PS. 자, 이때 PS는요, 플레이스테이션. 혹시 게임기 아시나요? 자, 이 플레이스테이션 게임기를 여러 사람이 모여서 같이 할 건데 퇴근 이후에 해야 되겠죠? 보통 여러분 퇴근하고 나시면 한 몇 시쯤 되시나요? 자, 7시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7시에 퇴근해서 3355 모일 겁니다. 아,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7시에 모여서 3355 게임 해보자 라는 거죠. 자, 그래서 0.735kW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이? 1PS가요. 자, 다시 한번 1PS는 0.735. 자, 그리고 1HP, 1horsepower는 0.746kW라고 하는 거 꼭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왔고 우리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인데요. 동력의 단위 중 값이 큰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된 것은? 이라고 묻습니다. 자, 단서 조항을 보니까 PS는 국제마력이고 HP horsepower는 영국마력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보아하니 1번부터 가봅니다. 킬로와트, 그리고 horsepower, PS, 그리고 킬로그램 force meter per sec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이것들을 단위를 다 통일해서 그 수치값을 비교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킬로와트로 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것은 킬로와트니까 그대로 둬요. 자, 그 다음 horsepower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1horsepower는 얼마였죠?
그렇죠. 출근해서 사무실에서 육포 먹는다라고 했잖아요. 0.746이 되겠습니다. 아, 1 horsepower는 0.746kW다라고 했죠. 자, 그리고 1PS는요. 7시에 모여서 3355. 그죠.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해야 되겠죠. 0.735kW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킬로그램 force meter per sec. 오, 이거는 우리가 학습하지 않았는데요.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볼까요? 1kg force는 몇 뉴턴입니까? 네, 9.8뉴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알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1kg force 요 부분을 우리가 9.8 뉴턴으로 바꾸어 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자, 1kg force는 9.8 뉴턴이다 라고 했죠. 이 부분을 9.8 뉴턴 서로 같은 값이니까 치환했고요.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써줄 것입니다. 자, 그럼 두 개가 서로 등가 같은 것이고요. 자, 뉴턴 메타가 바로 줄이죠. 자, 따라서 9.8 줄 per sec가 되는 것이고, 자, 줄 per sec는 와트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9.8 와트네요. 근데 우리는 킬로와트로 지금 환산해서 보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와트를 킬로와트로 바꾸어 주려면 그렇죠. 0 3개 땡겨줘야 되겠습니다. 킬로라고 하는 것이 10의 3승을 뜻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0 3개 땡겨주게 되면 0.0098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1kg force meter per sec라고 하는 것은 0.0098 킬로와트가 되는 것이네요. 0.0098 킬로와트. 자, 그럼 수치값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1보다 작아요. 나머지 것들은. 그래서 1킬로와트가 가장 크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이 0.746이 크고, 그 다음이 0.735가 크고, 그 다음이 0.0098이 크겠습니다. 따라서 아, 1번이 답이 되겠네요. 누가 가장 크다? 1킬로와트. 자, 따라서 답은 1번 택해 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로도 우리가 풀 수도 있겠지만요. 자, 시험에서 계산은 킬로와트로 다 하고 마지막에 horsepower나 혹은 PS로 묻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그때 단위 변환할 때에도 이 값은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니까 1 horsepower는 0.746 킬로와트. 자, 그리고 1PS는 0.735 킬로와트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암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일량과 동력에 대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